어, 안녕하세요. 우리 창신제일교회 유초등부 어린이들 추석 잘 보내고 한 주 잘 지냈나요? 우리 이제 시월 사일 우리 설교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리를 정돈하고 우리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예배 기도송을 같이 시월부터는 불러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시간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시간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의 한 의가 나타냈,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의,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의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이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이, 법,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설교전 영상 같이 볼게요.
써나!
어?
인사해. 새로운 친구야.
안녕, 반가워. 어?
써나!
마, 마, 마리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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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자, 잠깐만.
어, 써나 어디가? 써나. 응? 왜 저러지? 응.
예수님.
같이 과자 먹을까? <laughs>
아까 내 친한 친구였어요.
그래? 그런데 왜 아는 척하지 않았어?
그 친구는 알고 있거든요. 이 성에 오기 전에 내 모습을. 하루 종일 놀았더니 다섯 개나 남았네. 아휴.
<laughs>
어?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에너지 다 채웠지? 오, 써니 잘했어. 여기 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어, 아니 이럴 수가. 어?
마리, 뭐야? 다섯 개나 부족하잖아. 마리, 따라와. 이, 따라오라고.
아, 저, 안 돼요.
이,
안 돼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안 돼요. 아니에요.
음,
써나, 내가 어떻게 이곳에 오게 됐는지 기억하니?
네, 예수님이 데려오셨잖아요.
그래, 그건 왕이신 하나님의 은혜였단다.
어? 은혜요?
유일한 아들이 나를 보내어 너를 구원하신 것, 그것이 은혜란다.
그럼 저의 잘못이 알려져도 쫓겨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이미 다 용서되었는걸.
어, 예수님!
하하하하.
써나, 뭐해? 같이 놀자. 어?
마리아, 그때 일은 정말 미안해. 네가 용서해주지 않아도 할 말 없어.
어? <laughs> 괜찮아. 이미 지난 일인걸.
어, 마리아, 고마워.
오, 우는 거야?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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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업 시간이야.
어?
어서 가자.
응. 아,
<laughs>
그, 에이, 뭐야? 나도 같이 가!
하하하하.
어, 우리 지난달은 십자가에 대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 같이 배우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웠다면, 이번 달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통해서 하나님의 또 사랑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은혜에 대해서 이번 한 달은 선사님이 설교를 할 거고요. 오늘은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라는 말씀, 제목으로 여러분 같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은혜하면 어떤 게 떠오르나요? 어, 혹시 뭐 은혜 갚, 은혜 갚은 까치? 뭐 전래 동화 이야기? 아니면 은혜를 갚은 호랑이 이야기? 은혜를 받은 어떤 사람들에게 다시 그 은혜를 되돌아주는 그런 이야기들 혹시 생각나나요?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한 은혜는 어떤 뜻일까요? 여러분은 무엇이 생각이 나나요? 어, 혹시 이번 한 달 동안 제가 은혜 수첩은 아니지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조그만 수첩에 은혜의 의미를, 설교에 대한 내용들을 간단히 적어본다면, 아, 은혜가 이런 거구나. 아, 내가 잘 몰랐는데 잘못 알았구나 라는 부분들을 적어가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영상을 한번 볼게요. 영상에서 그 은혜의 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써니는 이 도시에서 어떤 생활을 했었나요? 아까 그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데 자기가 하루 놀았는데 다 못 채우니까 옆에 있는 친구의 마리 거를 어, 그 에너지를 몰래 갖다 놨죠. 그게 잘못된 걸 알, 알았지만 그런 생활을 했었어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런 써니에게 그 도시에 살고 있는 이제 톱니바퀴 도시에서 나와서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너가 착한 아이가 아니라서 어, 너가 어떤 착한 일을 해서만 너를 찾아오는 것이 아니고 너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와 상관없이 너의 죄를 모든 잘못한 것들을 깨끗하게 용서하고 너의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라고 얘기하고 계셔요. 그렇다면 우리가 은혜라는 뜻을 어디서 찾아볼까요? 우리 성경을 통해서 은혜의 뜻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기 말씀에 적혀 있어요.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죄사함을 어떻게 말미암아 받냐고요? 하나님의 은혜로요. 그 은혜가 결과가 뭘까요? 값없이 의롭다, 어떤 값을 치르지 않아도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된다는 것이 은혜의 뜻임을 우리가 한번 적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수첩에 아, 은혜는 땡땡 뭐와 같을까요? 값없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거와 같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로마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은혜를 알아갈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쓴 편지가 로마서인데요. 우리 로마서의 내용들을 통해서 어떤 내용의 은혜가 있었는지 한번 볼 건데, 그때 바울이 살고 있던 시대에는 율법이 너무 많았어요. 예수님을 믿었지만 어떤 법칙들을 지켜야지만 예수님의 그 은혜를 알아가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 예수님을 믿는 참 자유와 기쁨들이 점점 사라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시 그 바울은 로마 교인 성도들에게 편지를 받았어요. 썼어요. 뭐라고 썼을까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우리 죄를 용서함 받은 것은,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우리가 어떤 규칙들을 잘 지켜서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또 우리가 뭔가 그런 선행들이나 어떤 우리가 의로 양 그런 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오직 믿음으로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다라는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은혜, 구원. 우리가 은혜를 통하여서 값없이, 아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그 구원의 죄사함의 속량을 받은 것처럼 그것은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는 놀라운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가 있는 우리 죄인들을 하나님을 믿는 그 천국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곳으로 우리를 이르게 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가장 귀한 아들을 죄를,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어, 달리시게 하는 그런 놀라운 사랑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우리 여러분들, 우리 창신제일교회 유초등부 어린이들이 이 은혜를 꼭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들이 여러분들 가슴속에 있기를 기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전에 우리나라에 어, 그 이런 예화가 기억이 나요. 어떤 왕이 있었는데 어, 왕의 아들이 잘못을 했어요. 그 나라의 법을 지키지 못해서 사형을 당해야 됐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 왕은 고민됐어요. 이 규칙, 나라의 법안 법칙을 정하기 위해서, 어, 지키기 위해서 아들을 죽이는 게 맞아요. 하지만 사랑해요. 그래서 결국 그 아버지 자신이 그 죄를 대신해서 자기가 죽었어요. 거, 그 죄를 지키면서 그 제, 어, 규칙을 지키는 것들을 보여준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또한 자기 아들을 죽이지 않은 그 사랑을 어, 같이 보여주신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었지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이 땅에 보내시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우리 영원한 생명을 얻겠다고 약속해 주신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 기억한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정말 저희를 거저, 어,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믿는 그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드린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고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저희를 칭하게 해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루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달은 시월 말씀 chant가 있는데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는 말씀 chant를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요 말씀을 외워볼까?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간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쉽게 볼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 우리 그러면 이 말씀 chant를 잘 우리 따라하는 우리 유초등부 어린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부터 그, 어, 유튜브 영상은 링크로 담임선생님들이 보내지 않고요. 어, 한 가지 광고는 이제 그 링크를 계속 고정으로 클릭하면 주일 오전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 열 시, 오전 아홉 시에서 오전 열 시 사이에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그 링크에 꼭 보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온라인 예배가 진행되는 동안. 오케이, 한 주도 수고했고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날게요. God bless you. Bye.